안녕하십니까, 오프로입니다. 이번에 입고된 차량은 G 팔십 차량. 이번 고객분은 여수에서 오셨어요. 제 지인 형님이 계시는데 친한 형님의 소개건으로 오셨거든요. 그 형님의 또 다른 지인분, 그 형님의 차남분이세요. 그래서 뭐 G 팔십 차량이 나온다고 한 삼 개월 됐나? 한 이, 삼 개월 전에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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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얼마냐 견적을 내드리고 했는데, 처음에는 K 시리즈, 전체 K 시리즈를 하기로 했는데 고객분하고 어제 상담을 해, 그젠가 차량이 도착하고 나서 상담을 진행했는데 VK 시리즈로 바꿨어요. 전면만. 전면은 브이케이 삼십으로 썬팅 시공을 진행을 하고, 측면 K 시리즈 썬팅 농도는 고객분하고 상담을 진행을 해서 많이들 하는 농도를 좀 하고 싶다, 그리고 실내를 좀 안 보이게 하고 싶다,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오 프로 케이 공오 모델로 시공을 했고, 뭐 후면도 똑같이 케이 공오 이걸로 썬팅 시공을 다 진행해 놨습니다. 뭐 추가적으로 뭐 피피에프하고 유리막, 뭐 실내 가죽 코팅도 원하셔가지고 작업을 진행해 드렸고, 블랙박스는 빌트인캠이 옵션으로 안 넣은 관계로 아이나비 큐엑스디 팔천 모델 이걸 장착해 놨습니다. 이렇게 실내 보시면 이런 브라운 가죽으로 되어 있는데, 뭐 고객분이 좀 걱정을 좀 하신 게, 아, 좀 때 탈 것 같아요. 때 안 타게 상이 뭐 가죽 코팅도 있, 있던데 그거 어떻게 되나 했는데, 설명 한번 다 드렸어요. 일단은 이 가죽 코팅을 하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때 타고 오염되고 뭐 이염되고 다 그렇습니다. 이거 완벽하진 않아요. 그냥 새 차 사가지고 한 이, 삼 개월 정도 그냥 유지 관리한다, 이렇게 접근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블랙박스도 이렇게 룸미러 커버에 가운데, 대부분 이쪽 유리에 장착을 하시잖아요. 근데 저는 이렇게 가운데 깔끔하게 장착을 진행해 드렸습니다. 모델은 아이나비 큐엑스디 팔천. 그리고 뒤쪽 카메라는 아직 제가 고정을 안 했어요. 이게 오늘이 토요일이거든요. 화요일날 출고하기로 해서 지금 썬팅 필름이 건조되는 시간이 좀 필요하거든요. 지금 바로 붙여버리면 필름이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한 월요일 정도나 제가 열 처리를 다시 해서 뒤에 후방 카메라는 고정을 할 겁니다. 그리고 전면 브이케이 예전에 설명을 제가 많이 드렸는데 영상에는 안 나타나요. 근데 이 필름이 건조되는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. 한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정도. 제 눈에는 지금 물기가 좀 고여 있는 게 보이거든요. 이런 물기가 빠지는 시간이 좀 필요하세요. 이게 한 삼, 사 개월 정도면 물기가 자연건조가 돼서 쫙 빠져요. 이 측면 유리는 이렇게 시공 끝난 직후 바로 올리고 내리고 사용할 수 있도록 작업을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. 이 측면 유리 같은 경우는 제가 유리를 탈거를 해서 썬팅 작업을 진행하다 보니까 뭐 필름 꺾이고 뭐 찝히고 그런 일이 전혀 없습니다. 이 가죽 코팅이 시간 지나면 다 이염되고 오염되고 완벽하진 않아요. 그리고 유리막 코팅도 제가 고객분한테 설명드렸거든요. 사실 그냥 한 이 개월 정도 신차 느낌 느끼신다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접근하시는 게 맞습니다. 뭐 유리막 코팅을 하더라도 이 코팅이 평생 차 폐차할 때까지 유지가 되는 게 아니고, 원래 원칙적으로 따진다 그러면 한 이 개월에 한 번씩 유리막 코팅을 다시 재도포를 해줘야만 이 효과가 지속이 됩니다. 네, 설명을 드렸거든요. 이게 고객분도 아 원래 그러냐고 다 이렇게 인지를 좀 하시고 이해를 하시더라고요. 중간중간 제가 고객분들한테 작업하는 과정이든 이런 걸 막 사진 찍어서 카톡으로 남겨드리거든요. 그런 걸 보고, 그리고 또 작업 끝난, 끝나고 나서 제가 사진을 한번 찍고 고객분한테 전송을 해드렸어요. 뭐 고생하셨다고, 화요일날 차 찾으러 오면 그때 뵈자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어요. 뭐 다른 건 없습니다. 맨날 똑같은 컨텐츠, 차량만 좀 달라지고 필름 모델이 달라지고 <laughs> 용품 장착하는 게 좀 달라질 뿐, 제가 업이 일다 보니까 컨텐츠가 좋진 않아요. 한계가 있습니다. 뭐 피피에프는 다들 아시지만 이게 트렁크, 트렁크 lid upper, 그리고 이쪽 주유구, 그리고 도어컵, 엣지, 그 다음 전조등 위아래 이렇게 서비스로 다 붙여드렸습니다. 유리막 코팅, 시트 코팅, 피피에프 이렇게 서비스로 작업을 진행했습니다. 영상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